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시여, 성령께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오니 오늘 하루 하나님을 믿는 담대함으로 의를 지키며 주의 뜻 안에 머물며 주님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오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다름질을 잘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만큼이나 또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탄도 살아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셔서 내 삶 가까이 찾아오시고 나를 세밀하게 지켜보십니다. 이것처럼 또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이 있는데 바로 이것이지요. 사탄도 내 삶 가까이 찾아와서 우는 사자가 삼킬 그 이 먹이를 찾듯이 내 삶을 아주 세밀하게 샅샅이 지켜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하는 사탄의 의도, 사탄의 목적은 무엇인지요? 오늘 칠 절 말씀에 너희가 다름질을 잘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갈라디아 교인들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었는데 그들을 가로막았고 그들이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도록 이 유혹하여 시험에 빠지게 했습니다. 사탄이 갈라디아 교회에게 이와 같이 했던 것처럼 이제는 나에게 나, 나의 신앙의 삶을 가로막고 그리고 내가 진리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나를 유혹하기 위함인 것이지요. 어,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각자 내 영혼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어, 점검할 수 있게 원합니다. 사탄이 과연 나를 어떻게 시험해 오는가? 어, 사탄이 나를 어, 이 시험할 때 내가 어떻게 미리 대비해야 하는가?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각자 영혼을, 내 영혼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진단해 보기 원합니다. 어, 첫 번째로는 어, 내 신앙의 가장 약한 부분, 내 신앙의 영적 아킬레스건을 우리가 항상 잘 염두하고 어, 이 내 신앙의 가장 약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칠 절 하반절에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아무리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진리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신앙이 강할 수는 없습니다. 어, 상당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신앙이 강할지라도 어떤 그리스도인은 돈 문제에 있어서 약하고 어떤 그리스도인은 성욕이나 또는 이 인간의 쾌락에 약하고 또 어떤 그리스도인은 이 인간관계에 있어서 약하고 아무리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모든 영역에서 다 강하고 또 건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 신앙의 가장 약한 아킬레스건이 무엇인가, 우리가 그것을 항상 잘 기억하고 있어야 하겠지요. 왜냐하면 사탄이 나의 가장 약한 부분을 사탄이 나보다도 더 잘 알고 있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이 내 앞에 펼쳐졌습니다. 사탄이 무엇을 하냐면 이런 상황에서는 나의 이 부분을 공격하면 잘 쓰러질 것이다. 새로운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상황에서는 이번에는 저 부분을 공격하면 제가 쓰러질 것이다. 나의 약점을 사탄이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먼저 나 스스로 나의 약점을 잘 알아야 하는 것이지요.
갈라디아 교회의 경우에는 율법주의가 가장 약한 부분이었습니다. 할례를 통한 율법주의가 가장 약한 부분이었는데 바로 그 부분을 이 사탄이 공격해 들어왔던 것이지요. 두 번째는 구 절 말씀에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라고 하여서 사탄이 우리를 공격해 올 때에는 적은 누룩으로 시작합니다. 많은 누룩, 뭐 이 또는 온 덩이 전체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적은 누룩으로 내게 침투해 들어오는 것이죠. 그 적은 누룩이 십 절 말씀에 에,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이란 표현을 보면 다른 마음을 품도록 적은 누룩이 되어서 다른 마음을 품게 하고, 그리고 어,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란 말씀을 보면 다른 마음을 품어 요동케 하는 것이죠. 이 사탄은 그런 방식으로 시작해 들어옵니다. 적은 누룩이 내 마음, 적은 누룩, 누룩으로 다른 마음으로 내, 내게 들어와서 날 요동케 할 때에는, 그때는 적은 분량이어서 아, 이 정도는 큰 문제가 안 될 거야 라고 우리가 사소하게 여길 수도 있겠고, 또는 그 정도는 괜찮아 라고, 괜찮아 라고 우리가 자기 정당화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처럼 작은 누룩으로 침투해 들어와서 다른 마음을 품게 하고 우리를 요동케 하는 경우인데, 그것이 갈라디아 교회의 경우에는 할례의 문제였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라. 여기에 할례와 십자가 이 둘이 대조가 되어져 있습니다. 바울의 몸을 보면 예수의 흔적이 있어서 십자가의 흔적이 있었습니다. 바울의 몸에는 십자가의 흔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갈라디아 교인들에게는 십자가의 흔적이 매력이 아니었습니다. 예수 믿으면, 믿음을 지키면 저렇게 고난을 받아야 돼, 고난의 길을 가야 돼. 예수의 흔적, 십자가의 흔적은 전혀 매력이 아니었지요. 그 대신에 할례는 육체의 모양을 내는 것인데 십자가의 그 육체의 흔적보다 할례 육체의 흔적은 육체의 모양을 드러내고 내 육신을 자랑거리로 만드는 것이어서 그것이 대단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이것이 처음부터 복음을 반대하는 진리를 가로막는 것으로 접근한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자, 적은 누룩으로 들어갔던 것이죠. 갈라디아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보니 예루살렘 교회가 가장 권위 있는 교회인데 예루살렘에 있는 상당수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할례를 주장하고 있었고 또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다 할례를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어, 예루살렘에 있는 이 많은 사람들, 바리새파 출신들의 저 경건한 그리스도인들 다 할례를 받았고 할례를 주장하네?
어, 할례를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있네? 나도 할례 받아도 되겠네? 라고 자기 정당화를 하는 것이죠. 사탄은 이처럼 처음에, 처음에 들어올 때는 적은 분량으로 사소하게 여기게, 여기게 하거나 또는 자기 정당화를 하도록 하는 방식으로 다른 마음을 품어서 결국은 우리를, 우리가 진리를 이 가로막는, 진리에서 떠나도록까지 하는 것이지요. 십이 절 말씀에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라고 바울이 마지막 권면합니다. 스스로 베어버리라 라고 말합니다. 스스로 베어버리란 말은 무엇일까요? 내 신앙 양심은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나를 속이고 있을 때, 내가 내 자신을 정당화하고 있을 때, 내, 내 신앙 양심은 내, 나 스스로 이미 잘 알고 있으므로 스스로 베어버리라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성령께서 내 곁에 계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나, 내 삶을 한 걸음씩 항상 인도해 가십니다. 그것만큼이나 사탄도 내 곁 가까이 와서 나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이 건드리고 내 신앙의 영적 아킬레스건 그 부분을 잘라내기 위해 항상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내 신앙의 가장 연약한 부분, 지금 내가 잘 지키지 못할 그 신앙의 진리의 영역, 어, 내가 어떤 부분과 가장 잘 타협하기 쉬운지, 어떤 부분에 있어서 내가 스스로 자기 정당화하기 쉬운지, 우리 자신의 신앙 양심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 자신들을 잘 점검해서 사탄의 유혹에, 사탄의 시험에 빠지지 않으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주님께서 내 영혼이 깨어있도록 각성시키지 아니하시면 사탄의 속임수에 내가 넘어갈 수 있사오니 오늘 나의 하루의 삶을 믿음 가운데 각성하며 믿음 가운데 경각할 수 있도록 나를 깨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로 오늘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